어떻게? 아, 이상해. 잠깐만요.
아침에 한 7시쯤 이렇게 출동을 나갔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공사 현장이었어요. 어떤 분이 추락했다고 폐기물들 이제 처리한 이제 트럭이 이렇게 트럭 위로 이제 어떤 이제 좀 나이 드신 분이 쓰러져 계셨고 이송하면서 가족분이 또 근처에 계시다 같이 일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내분도 같이 이제 탑승하시고 이제 아이들한테 전화를 했던 것 같은데 그때 그 아주머니께서 이제 하신 말씀, 아이들은 이제 학교 가야 된다고 일어나라고. 아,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도 자식들도 생각하는 게 너무 좀 진짜 지금까지 그때 당시 제일 빨리 갔던 것 같아요. 병원을 이송할 때 정말 좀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
저도 이제 아기가 어리거든요. 12개월밖에 안 됐는데 걔도 아마 돌도 안 됐을 거예요. 근데 이제 믹서기 관련해가지고 조금 사고를 당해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웠죠. 어머니께서 그걸 보시고 오열을 하시더라고요. 오열을. 장난으로 이렇게 만지다가 그렇게 됐는데 그런 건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죠. 뭐 거기서 울 수는 없고 그냥 냉정한 척하면서 이제 처리를 하고 왔던 적도 있고.
예전에 어떤 분이 신고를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께서. 그러더니 자기 아이가 아파가지고 119를 많이 이용했다. 우리 비응급인데 자주 이용하셨구나라는 생각이 그냥 내심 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희귀병이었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구급차를 많이 이용을 하셨는데 <laughs> 이상해. 그 얘기만 하면 이렇게 하여튼 저기 잠깐, 그러니까 진심으로 얘기하시니까 이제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이제. 근데 그 전에 너무 고마웠다고 진심으로 소방관한테 고마웠다고 말씀하시는 게.
여름이었는데 그 아이들이 이제 자고 있다가 선풍기 화재로 이제 화재가 발생해서 밖으로 나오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아버지만 먼저 이렇게 탈출을 하고 아이들을 이렇게 못 나와서 이제 진입을 해서 아이들을 찾는데 없었어요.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 생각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제 발코니 쪽으로 갔을 거라 생각에 가봤더니 그 누나가 동생을 이렇게 끌어안고 이렇게 버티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 아이들을 이렇게 안고 나왔던 게 제 기억에 가장 많이 남고 있습니다.
119원이 물론 작은 돈이지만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그동안에 우리를 응원해 주신 시민들한테 이렇게 조그만 거라도 모아서 도와드릴 수 있다 그러면은 정말 좋은 일이고요.
소방하고 매칭이 되게 잘 만들었다. 119라는 거랑. 근데 너무 적은 거 아닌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뭐 작은 데서부터 큰 것까지 가는 거니까.
3천여 명의 <laughs> 인천 소방공무원들이 이제 한 분 한 푼 한 푼 보태서 그게 누군가에게 병원을 가는데 도움을 받을 수 있다든지 혹은 뭐 화재나 이런 걸로 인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다면.
그 어린아이들이 겪는 외상 후 스트레스가 많을 거예요. 그 상담이나 치료를 할 수 있는 것도 지원이 됐으면
119라는 이미지 자체가 언제든지 슈퍼맨 같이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을 해요. 작게나마 국민들한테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저희도 분들을 생각하고 있다는 <laughs> 마음을 전달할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작은 돈이지만 모여서 한 사람한테 아, 이렇게 지원이 됐고 이렇게 생활하는 수 있는 생활비로 지원이 됐다는 게 확실하게 느껴지면
작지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할 수 있는 작은 지원이라도 진짜 큰 힘이 될 것 같거든요. 하다못해 당장 입을 옷, 당장 먹을 거라도 저희가 그런 정도의 수준이라도 제공할 수 있다면 그냥 화재 진압만 하고 돌아오는 그 발걸음이 좀 무겁지만은 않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 좀 더 활성화돼서 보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나는 소방관 아줌마야. 항상 너희들 곁에서 빨리 달려갈 수 있는 소방관 아저씨, 아줌마가 되도록 할게.
특히 제가 봤던 그 어렵고 외로우신 시민들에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보고 있는 어린 우리 친구들이 있다면 지금 약간 힘든 환경이 있지만 우리 아저씨들이 도와주는 이 작은 힘이지만 이 작은 힘이나마 우리 아저씨들이 친구들을 응원해서 나중에 컸을 때 아저씨의 동료가 돼서 다 같이 더 시민을 위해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적어도 우리 소방관 아저씨는 여러분의 힘이 될 거고 절대로 우리는 한 명의 시민의 생명을 포함해서 어려움이 있을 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
그 힘겨운 하루 버티며 살아낸 거야. 지지마 지켜왔던 꿈들 이게 전부는 아닐 거야. 웃는 날 꼭 올 거야. 괜찮아 잘해온 거야. 길 떠나 헤매는 오늘은 흔적이 될 거야. 시원한 바람 불어오면 우리 좋은 얘기 나누자. 시간을 함께 걷자. 그게 너여서 좋아. 그래 우리 함께.